수돗물을 틀었는데 녹물 보신 적 있나요? 샤워기 필터만으론 집 전체 녹물을 잡기 힘듭니다. 이럴 땐 계량기 필터를 설치해야 합니다. 스텐 필터 설치로 녹물은 이젠 안녕. 샤워기 필터는 부분적 해결이라면 계량기 필터는 근본적 해결입니다. 스텐 필터의 장점은 여과 입도 영 점 오 마이크로미터 녹물, 철분, 세균까지 미세하게 차단 내구성 스텐 구조로 위생적 경제성 일에서 사 개월 이상 사용 가능. 타업체 청소는 고압수로 배관 결면의 슬러지 제거하여 단기적으로 효과는 있지만 배관 깊은 곳의 산화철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녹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저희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청소를 이용하신다면 깨끗한 물을 오랫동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은 고압 세척을 통해 배관 깊숙이 자리한 산화철까지 제거합니다. 필요시 이 차, 삼 차, 최대 육 차까지 반복 세척해 배관을 깨끗이 회복하고 장기간 깨끗한 수돗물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차례 반복 세척을 진행합니다. 쉽게 말해 타업체 청소는 겉청소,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청소는 속까지 닦는 깔끔한 청소입니다. 샤워기 필터는 임시방편이지만 올스텐 계량기 필터와 전문 청소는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해결책입니다. 아파트 주민 여러분, 이제는 녹물 없는 생활로 바꾸어 보시길 권장합니다. 건강한 물 생활을 위해 수도홈클린이 함께하겠습니다.